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Ferrari 어, Superfast 팔일이 Superfast 모델이고요. 예, 지금 주행거리는 한 칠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 그리고 브이십이에 육 점 오 리터, 육 점 오 리터 엔진이고, 음, 한 팔백 마력 정도 나옵니다. 팔백 마력에 칠백십오 토크 정도 될 거예요. 십, 칠백십오 토크, 칠백십오? 칠백십이 이 정도 토크 되고요. 어, 이 차량은 에프알 모델이에요. midship 에프알 모델. 예, 엔진이 앞쪽에 있고 후륜구동이고요. 예, 이 차량 오늘 정비할 내용은, 어, 휠 얼라이먼트와 아, 브레이크 플루이드, 그리고 이제 고객님 요청사항은 점화 플러그, 그 다음에 트랜스미션 오일까지 요청을 하셨는데 저희가 상태를 보고 이제 그거는, 어, 또 조언을 해드릴 거예요. 무조건 요청했다 그래서 교환하는 것보다 컨디션을 보고, 예, 교환을 하는 게 맞으니까. 그리고, 어, 일반적인 주행거리로 이런 차들은 보시면 안 돼요. 뭐 칠천 킬로미터인데 왜 스파크 플러그를 교환하느냐? 이 차는 천 킬로미터를 만 킬로미터처럼 탑니다. 그 정도의 스트레스를 주면서 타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인 정비 주기로 보시면, 어, 더 큰 대가를 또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셔야 맞고요. 그래서 뭐 우리가 차를 많이 관리해드리는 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차도 똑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예, 관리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진행하면서, 어, 휠 얼라이먼트도 얼마나 틀어졌었는지, 예, 또 데이터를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휠이 기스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전에 작업했을 때 붙었던 먼지가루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조정을 마쳤고요. Alignment 잘 맞는 것처럼 보이긴 했는데, 어, 잘 맞진 않았어요. 예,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면 이제 camber나 캐스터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이제 toe가 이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차량은 그 마이너스 toe거든요. 기준 toe가 마이너스 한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정도 되는데 지금 거의 정toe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차가 굉장히 고속에서 좌우로 미끌리는 듯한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고속에서 뭐 물론 이백 이상 고속에서 차선 변경을 하고서 복원을 자동으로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의 스스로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조금 핸들 교정하는 정도? 근데 얘는 거의 내가 스스로 핸들을 센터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속도에서 그렇게 하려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제대로 된 고속에서 이 차에 너무 내가 핸들에 대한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불안한 거죠. 아마 타보시면 차이가 많이 날 거고요. 노면이 약간 요철이나 바람에 의해서 굉장히 차가 흔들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래서 스티어링을 중립으로 놨을 때 고속에서 배가 떠다니는 느낌? 이게 되게 안정감이 있어야 되는데 배가 떠다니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런 느낌이 돼서 굉장히 불안했을 겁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과 실제 주행을 했을 때 변화를 어떤 식으로 이제 느껴야 되는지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교를 해보면 아마 그런 점에서 확연하게 차이가 날 겁니다. 통토면 실제로는 타이어가 반듯하게 다는 것 같지만 이 차는 바깥쪽으로 달 거예요. 그래서 외부로 달기 때문에 그런 타이어 마모라든지 마모 속도 이런 거에 대한 또 리스크도 또 있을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제 에, toe 조정을 이제 이렇게 이제 했거든요. 지금 한 영 점 일 점 일 점 육 정도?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사이에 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세팅이 어떻게 되냐? 초기 응답성이 되게 좋아져요. 초기 응답성. 초기에 치고 나갈 때 그립이 더 낮거든요, 아까 상태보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토크 이런 고출력 차량이라든지 에프알 모델에서 엔진이 약간 뒤쪽으로 가 있는 이런 모델들은 지금 차이가 많이 나요. 초기 응답 차이가 많이 나고, 십이 기통의 midship 엔진이 이제 뒤쪽으로 많이 가 있잖아요. midship 엔진이 장착된 그런 차량들은 understeer가 발생하려고 하는 영향, 경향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차량들은 지금 이 toe가 지금처럼 세팅이 됐을 때 그거를 억제하는 힘이 있어요. 근데 아까처럼 돼 있을 경우에는 그 뭐 배가 물 위를 떠가는 것 같다, 뭐 이런 느낌을 말씀드린 게 바로 이제 그런 것도 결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타보시면 굉장히 전에 빠르게 달리다 보면 이게 이제 사람이 그 정신이 없다 보니까 어떤 이런 이 질감이나 느낌을 디테일하게 느끼기는 사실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참고해서 운전을 하다 보면 아, 이런 게 전에 이렇게 느꼈었구나 라는 것을 아마 느낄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보기에는 사실 이제 그동안 저희가 봤던 차량들보다는 되게 네 바퀴가 좀 얌전하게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그래서 요 주안점으로 해서 alignment는 세팅을 했고, 이제 브레이크 해가고 나머지 점검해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브레이크 내부에 세척할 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내부든 아니면 우리가 이제 좀 뿌렸을 때 자극이 안 가게, 예를 들어 플라스틱도 아크릴, 투명 아크릴 같은데 잘못 쓰면 그 투명도나 이런 게 떨어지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얘, 이 제품은 플라스틱이든 고무류든 손상을 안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비싸요. 비싼데 브레이크 내부 세정이나 이런 데 할 때는 요걸 사용하면 전혀 데미지를 안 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라든지 reservoir 탱크라든지 이런 거 세척할 때 요걸 써요.
브레이크액 교체하고 있습니다. 비지 장비 활용해서 브레이크액 교체해 줄 거고요. 브레이크는 아시겠지만 격벽으로 나눠져 있어요. 한쪽 브레이크가 손상됐을 때 반대 방향에서 또 같이 브레이크가 안 들어버리면 위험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안쪽에 구분이 돼 있는데 그쪽을 확실하게 빨아줘야 청소가 되겠죠.
딱 맞는 전용 툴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여러 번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브레이크액은 굉장히 독해요. 그래서 이런 캘리퍼나 이런 데 브레이크액이 묻으면은 여기 도장이 다 벗겨지거든요. 근데 의도적인 건 아니겠지만 브레이크액을 교체하거나 보충하거나 했을 때 이쪽에 조금이라도 남아 있으면은 우리가 브레이크를 잡으면 온도가 굉장히 올라가잖아요. 그때 끓으면서 일로 넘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코크로 다 빨고, 그 다음 저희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액이 수용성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물 조금 해가지고 그것까지 같이 희석해가지고 다 빨아버립니다. 특히 이런 페라리 같은 차량은 어, 브레이크액 교체하고 여기가 그냥 끓어버리면 와, 배보다 배꼽이 더 훨씬 더 손해가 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위쪽으로 코크를, 툴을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새 브레이크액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밑에는 맥동을 주면서 빨아낼 거예요. 차 같은 경우는 어, 앞뒤 양쪽으로 있어서 보통 뒤에는 없는데 아무래도 차가 차다 보니까 양쪽으로 있습니다. 브레이크액은 수용성 성분이어 가지고 운행을 하지 않아도 이 년 아니면 사만 오, 사만이나 오만 정도의 권장 주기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차가 차고 아까 사장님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천 킬로미터를 만 킬로미터만큼 데미지로 운행하는 차 보니까, 차다 보니까 좀 더, 어, 보수적으로 타이트하게 관리하는 편입니다. 특히 제동력 굉장히 중요하겠죠.
우선 브레이크 액하고 아, 휠 얼라이먼트는 지금 마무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타이어 가격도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alignment가 타이어의 소모도 굉장히 촉진시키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게 후륜구동이다 보니까 이 굉장히 잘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alignment도 잠깐의 어떤 그 미세한 그 밸런스 때문에 문제를 잘 일으키니까 이 세팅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뭐 세팅이 뭐 이렇게 중요하냐, 뭐 alignment에 대해서 어떤 중요성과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은 백날 얘기해봐야 아, 내가 뭐 어떤 느낌을 이점이나 성능 뭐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지 사실 몰라요. 그래서 어, 이 프리미엄 얼라이먼트의 그 입문을 하시게 되면 아, 이게 어떤 거를 말씀하는지 아실 겁니다. 그래서
브레이크액도 사장님 제동력에 연관이 확실히 있잖아요.
제동력도 제동력이지만 이제 이 순간적으로 굉장히 과도한 브레이킹을 했을 때 브레이크 액이 끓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끓어버리면 이제 베이퍼 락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일반적인 브레이크 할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될 거예요. 근데 정말 극단적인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그때는 순간적으로 끓어버리기 때문에 그때 오히려 제동이 되다가 갑자기 스펀지처럼 들어가면서 밀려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으면 안 되니까 그 만일에 한 번, 그 한순간 그것 때문에 이제 교체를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물론 수분이 섞여 있게 되면 이제 내부에 어떤 부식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예, 부품의 이제 손상이나 부품의 이제 고장을 유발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작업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파크 플러그 메인터넌스 작업들을 이제 또 하면서 그것도 영상으로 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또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